자, 찍.
자기야, 내 이거 사왔어.
어, 와우.
이거 뭔지 아나?
어, 비니,
보넷.
보넷, 본넷은 알아도 보넷은, 아, 모자, 아, 아,
이것 봐. 이거 봐. 애기들이 쓰는 보넷 모르나? 어. 이걸 샀어. 이게 팔길래. 메이크업 묻어도 괜찮아.
오, 오.
어때?
그, 갑자기 그게 생각난다. 거기 뭐냐, 이렇게 이제 쓰고, 저기 가로수길 같은데 은행 주시는 분.
아, 내 많이 부, 오늘 체중이 어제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부었다니까.
근데 괜찮다.
웃기나?
아니, 그게 뭔가 잘 연출하면 예쁘.
아휴, 대다. 이렇게 선풍기를 들고 왔어요. 선풍기를, 하, 선풍기 진짜 잘 들고 왔다. 확실히 낫네. 커피도 들고 오고, 이렇게 영양제들. 이제 영양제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요. 영양제도 챙기고, 머리가 아파서 타이레놀도 들고 왔어요. 그리고 집에서 가위도 이렇게 들고 왔어요. 빵 잘라 먹으려고요.
응.
내 옷 어때?
짜잔.
짜잔. 내 옷 어때?
아, 예쁘네.
예쁘지?
어,
이거는 스커트가 아니고 원피스야.
어,
근데 밖에 니트나 이런 자켓 같은 걸 입어줘야 돼.
음, 음, 아, 예쁘네.
가디건이나. 안에는 이렇게 민소매로 돼 있거든.
어, 아니,
보여줄까? <laughs> 민소매로 돼 있어가지고 뭐 너무 갑갑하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
어, 어, 그래. 야,
내가 만든 옷.
우아하다, 우아해. 어, 어, 야, 응.
와야지.
곤듀네, 곤듀.
곤주네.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아, 큰일이다. 비 맞는 거가 이렇게 하는 게.
자기야, 이거 어제 산 건데 안 썩었겠지?
응?
안 상했겠지?
조금 크림이 위험할 수도 있고.
배 부글부글 하는 거 아니야?
음,
내가 이거 먹으려고 집에서 가위,
그래.
<laughs> 가위 생겼어.
음,
지금 이거 행사 기간 동안에는 뭐 다이어트도 뭐도 없다. 왜 여기 먹으면 뭔가 먹을 게 땡기는지 모르겠어.
맞나? 나도 살찌는 것 같다. 지금 큰일이다.
나 아니 진짜 뭐 혹은 안 들어갔네.
이게 자기랑 좀 많이 붙어 있으니까
나도 내 혼자 있으면 조절하는데 자기랑 있으니까 뭔가
뭐가 잘못된 건가?
음, 음,
맛있나? 맛있나?
음, 먹어봐. 아니 이게 뭔가 맛있다. 괜찮지? 그 서울에 베이글, 런던 베이글 좀 따라 만든.
음, 근데 좀 느끼하다.
근데 뭔가 진하고 달달하고 뭔가 자극적인 거 먹고 싶을 때 먹기 괜찮네.
음, 음,
살 겁나 찌겠지.
음, 그래. 딱 그 말하고 싶. 살이 겁나 찔 것 같은 맛이.
한 번 먹어도 안 찐다. 고 일품대패집에 왔어요. 처음 옵니다. 일품대패. 맛있겠다.
아저씨 혼자 키가 있어서
맛있겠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많이 먹어라.
어, 많이 먹어라.
그냥 따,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되지만 방금 혼자 그 드시고 가는 아저씨 보면 가족들이 처음부터 없었던 것 같다.
계란찜.
물론 뭔가 사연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음, 너무 혼자 갑자기.
아니야. 안 될, 안 될,
가족이 왜 없어?
근데 오늘, 오늘 같은 날 혼자서 저렇게
집에 와이프 있을 수도 있잖아. 근데 뭔가 좀 일이 안 좋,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속상하거나 이래서 나와서 한잔 할 수 있잖아.
그럴 수도 있어.
명언이네. 안 왔어? 안나. 와, 너 좋겠네. 정수리 냄새 난다. <laughs> 고맙다미.
가족 성공.
엄마가 타코야끼를 사주셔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사람은 없고 먹는 거라도 좀 제대로 <laughs> 먹어야 되겠네.
그래. 원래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체중만 불었어.
괜찮다.
돈이 불어야 됐겠네. 음, 음, 음.
맛있어? 음,
그때 우리 먹었던 거 어디였지? 일산에서 먹었던 거보다 맛있다.
일, 어, 일본보다는.
일본만큼 안 되는데 맛은 괜찮다.
음, 어, 음,
먹어봐. 괜찮지?
음.